앵글 좋아. 여기서 하면 되겠어. 좋아, 좋아. 카메라 테스트 해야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추입니다. 자, 오늘 할 모드는 황혼의 숲 모드. 이거 매우 유명한 모드인데, 제가 일단 기본템을 좀 마곡 하나랑 야간 투시 그리고 고기 조금을 얻어서 시작할 거예요. 이게 행운의 숲이래. <laughs> 황혼의 숲 모드는 되게 어려워가지고 또 시간도 많이 걸려서 시간을 조금이라도 단축하고 더 재밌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네요. 네. 자, 그럼 역시나 다이아 캐기 바로 해야겠죠? 자, 행운의 숲 모드에 이 렉이 왜 걸리냐면, 잠깐만, 이게 서버가 넓어지고 있다는 소리예요. 렉 걸리는 건. 행운의 숲이래 자꾸? 정신이 없다 지금. 황혼의 숲. 그래, 황혼의 숲. 그래, 황혼의 숲. 가자. 돼지 짱 많아. 돼지 좀 잡을까? 죽으면, 돼지 짱 많다 진짜. 이리와. 오! 내 돼지야! 호이! 아야. 자, 석탄. 석탄 조금. 개인적으로 creeper는 좀 안 떴으면 좋겠다. 오씨, 놀래라! 어이, 놀래라! 돼지야, 너 왜 여기 있어? 호이, 호이. 됐다. 자, 이거 인챈트도 해야 되는데, 인챈트 레벨은 무한 지급할 예정입니다. 후추가 후추에게. 아, 맞다. 작업대를 사야 된대. 작업대 꺼내, 뭐야, 이건. 작업대를 꺼내왔어야 됐는데. 잠깐만, 잠깐 밖에 좀 다시 나갔다 오는 걸로. 자, 잠깐 밖에 나갔다 오는 걸로.
잠깐 밖에 나갔다 오는 걸로. 좀비가 너무 많아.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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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어디 있어? 돼지. 일단 나무가 좀 필요해요. 나무가 좀 필요해. 나무가 아예 없어도 안 되고 나무를 캐야겠어. 기왕 곡괭이 딴 거 만들기도 귀찮고 곡괭이로 다 해결합시다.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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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저쪽으로 가야지. 내 고기. 고기 안 먹어져? 먹었다. 좀비가 너무 많아. 어떡하지? 이 철세트 입고 갈까? 철세트를 입고 갈까? 몇 개야? 26개 있네? 26개가 있어요. 크리퍼도 있어, 저기. 저기 봐요. 크리퍼도 있어. 싫다. 죽으면 안 돼. 죽을 수 없어. 죽을 수 없어. 휘! 좀 철이 녹을 때까지만 여기 근처에서 이런 거나 캐고 있죠. 호이. 피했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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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여러분, 황혼의 숲 모드가 워낙 유명해서, 여러분이 저보다 더 많이 알걸요? 황혼의 숲 모드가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저도 잘 모르거든요? 인터넷에 찾아도 신버전 이야기는 잘 안 나와. 그래가지고 미치겠어. 대충 그냥 보스가 있다는 거 알고 보스 잡으려고 했거든요? 보스가 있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보스나 잡으려 했지. 아니, 들어가는 방법은 알지, 당연히. 들어가는 방법은 알죠. 하, 빨리 녹아라. 뭐야. 오이, 놀래라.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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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됐어, 다 녹아간다. 호이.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나 무서울 게 없는 사람이야. 나 이제 무서울 게 없는 사람이야. 철세트다. 나 이제 다이아만 캐서 황혼의 숲 가가지고 다 죽여버리는 일만 남았어. 무서울 게 없는 사람이에요, 이제. 자, 다이아 캐러 갑시다. 아유, 아유. 필요 없어, 석탄. 석탄 많아. 석탄 많아. 필요 없어. 갑자기 막 creeper가 뒤에 스폰되고 그러진 않겠죠? 자, 마곡은 왜 뽑아놨냐면, 이게 다이아가 좀 많이 필요해요. 보스를 죽이려면. 혹시 막 다이아 캐다가, 아, 뭐지? 보스 잡다 죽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좀 많이 필요하거든요. 다이아템이.
그래가지고 마곡을 뽑았어요, 일부러. 또 이거 하는데 되게 많은 시간이 소요될 순 없잖아. 보면 한 네다섯 가지 보스가 있는 걸로 알거든요. 황혼의 숲에? 나왔어, 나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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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죽는 줄 알았네. 잡템 버려. 죽는 줄 알았네. 오, 풀린다, 풀린다. 자, 20이네요. Y20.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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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이 조금씩 걸리는 이유는, 지금, 렉이 걸리는 이유는 지금, 뭐지? 서버 맵이 넓어지고 있어서 그래요. 제 컴퓨터가 버티지 못하네. 곡괭이 옵션이요? 기본 뭐지? 기본 마곡이요. 요 정도? 자, 빠른 진행을 위해 일부러 뽑았어요, 하나. 가자. 직진, 직진. 남자는 직진. 남자라면 직진. 오, 요, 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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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우, 빡쳐. 쉬움. 뜨거, 뜨거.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PC 패밀리가 아니기 때문에 렉이 걸리는 건데, 여러분, PC 패밀리를 쓰신다면 렉이 걸리지 않아요. 아셨습니까? 금을 왜 캐고 있지? 아, 뜨거, 뜨거. 아, 짜증나. 몇 분째지? 잠시만요.
잠깐만, 잠깐만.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왜 이렇게 불똥이 튀냐? 아우, 다이아 슬슬 하나쯤은 나올 때 됐지 않나? 자, redstone은 필요가 없으니까 버립니다. 다이아 나왔으면 좋겠다. 아, 뜨거워, 뜨거워. 뭐야, 뭐야. 뭐야, 이것 때문에 아팠던 거야? 일단 황혼의 숲 모드는, 새로운 막, 월드 맵이 추가돼가지고 황혼의 숲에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막, 황혼의 숲에 보스도 있고요. 짱센 보스도 있고, 제가 보스를 잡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보스 잡으려고. 보스가 뭐길래. 자, 일단 인챈트도 해야 되니까 레벨은 좀. 와, 13개 나왔어. 오이씨, 놀래라. 오이씨. 어이, 무서워, 여기. 빨리 다이아 캐서 나갈래.
새끼 소리인데, 새끼? 이런, 새끼 좀비야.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다이아가 있을 것 같아. 다이아가 있을 것 같아. 다이아가 있을 것 같다고. 아, 뜨거, 뜨거, 뜨거. 다이아! 아우, 씨. 다이아가 있을 것 같다니까? 왜 없지? 있어야 되는데. 나 예감은 틀린 적이 없는데. 없네요. 아, 뜨거, 뜨거. 아, 따거. 아, 용암 불똥 완전 짜증나. 자, 다시 직진. 다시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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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를 찾아서. 와! 우회. 다이아를 찾아. 우회. 우회가 없어.
뜨거워, 뜨거워. 뭐야, 이거? 아, 젠장, 내 포션. 달려, 달려, 달려. 자, 그리고 쓰레기도 좀 버리자. 나무! 나무, 나무는 안 돼. 아, 뜨거, 뜨거. 다시, 아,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자, 조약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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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갈, 부싯돌. 아니야, 자갈 필요해. 자갈 필요해. 혹시 모르니까 이따 화살 만들 때 쓰자. 화살 만들 때 쓰자. 21개? 됐다. 다시 직진. 뭐야 이거.